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의 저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윰기자입니다.
오늘 저희 녹음과 녹화는 네이버 파트너스퀘어 홍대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앞선 시간에 소득공제라는 게 뭔지, 세액공제가 뭔지, 왜 1인 가구나 미혼자들한테는 소득공제보다 세액공제가 더 유리한지 말씀을 좀 드렸어요. 혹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다면 앞선 콘텐츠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포스트에 또 올리니까 관련 부분은 또 완성되는 대로 네이버 포스트에 올리고 공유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마무리는 이렇게 했어요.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실은 소비자가 아니라 신용카드의 영리에 더 부합이 된다. 어쩌면 이게 유지되는 게 카드사들 입장에서는 더 바란다라는 얘기였어요. 물론 카드사들이 정부에 로비를 한다 이 뜻은 아니고요. 카드사들 입장에 봤을 때는 좋을 수밖에 없다 요 얘기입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국민 대다수가 모두 카드를 사용하고 카드를 쓴다고 해서 특별히 소득공제를 해줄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더 나아가서 이젠 신용카드 없이도 결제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모바일로 계좌이체도 하고 결제도 하잖아요. QR코드를 찍고 계산하기도 하고, 먼저 카드 소득공제가 어떻게 되는지 그 구조를 좀 말씀드리면서 제 의심이 왜 합리성을 갖는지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우선 한 가지, 다들 알고 있을 것으로 여겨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가 모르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내가 쓴 카드를 전부 그 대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을 1년 동안 썼다. 그 1,000만 원이 신용카드 소득공제에 해당이 돼서 세금을 돌려받는데 쓰이지 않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시작은 총 급여의 25%부터 되는 거예요. 공제가 시작됩니다. 기본 내 소득의 기본 25%를 쓰고 나서 그 이후부터 쓰고 난 금액에 대한 공제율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계산하기 편하게 연봉 4천만 원을 좀 하긴 했는데, 만약에 내가 연봉 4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체크카드하고 신용카드를 1,000만 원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1,000만 원이 4천만 원 연봉자의 25%가 되는 거니까요. 다만 이 경우에도 세금 등의 것은 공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설령 내 카드로 나간 명세서가 1,000만 원 찍혔다고 하더라도 25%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25%라는 숫자가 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긴 하는데, 막연하게 내가 만약에 연봉 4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매월 84만 원을 기본으로 카드를 긁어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요새 워낙에 카드 사용이 일반화돼서 많은 분들은 이런 경우 액수를 채우는 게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일반적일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렇죠.
그쵸.
<laughs> 예, 계속 얘기해 볼게요.
<laughs> 네.
만약에 연봉 4천만 원인데 카드로만 2천만 원을 썼다고 하면은 1천만 원을 제외하고 1천만 원 소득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1천만 원을 신용카드 소득공제율 15%, 체크카드 공제율 30%가 적용되는 걸까? 그럼 좋겠죠.
그쵸.
그렇지 않아요.
<laughs> 어렵습니다.
예. 예, 그 세금에 대한 공제는 내가 낸 세금에서 돌려받는다는 개념인 거지 내가 쓴 거에서 나라에 준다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세금을 얼마만큼 냈는지 요 비율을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에서는 소득에 따라 소득세율이 달라요. 이른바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것인데요. 1년 동안 번 돈이 1,200만 원 밑이다 하면은 6%의 세금을 냅니다. 1,200만 원 이상 4,600만 원 이하 소득자, 아마 도시근로자의 많은 분들은 또 이 부분에 해당이 될 것 같긴 한데 15%의 세금을 내고요. 그러니까 세율이에요. 기본적으로 떼어가는, 나라에서 떼어가는 돈만 벌어도 4,600만 원 이상 8,800만 원 이하의 소득자는 24%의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이건 내 돈에서 그냥 정부가 떼어가는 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5억 원 이상 버시는 분들, 뭐 제가 만나는 분들 중에서는 은행 행장님들이 요 구간에 해당이 되는데 이분의 세율은 42%예요. 5억 원 연봉자라고 해도 실제로 이분의 집으로 가져오는 돈은 3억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은행장님이 이렇게 불평하시더라고요. 내가 연봉 한 5억 원 받는데 우리 그 행원들 중에서 맞벌이하는 행원들만큼밖에 못 본다.
음. 음.
왜냐면 그 행원들 중에서는 보면은 세율이 더 낮으니까.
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니까요. 근데 3억 원이면은 근데 세율이 좀 많이 좀 떼어가긴 하네요. 예.
<laughs> 네.
그래도 그 정도 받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쵸?
저도 네.
예.
<laughs>
근데 참고로 연봉 5억 원자는 거의 0.01% 수준에 올라온 최고 연봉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뭐 연봉 4천만 원이신 분은 세율이 15%입니다. 그러니까 공제 대상 아까 말씀드렸죠. 이분 2천만 원을 카드로 썼다고 쳤을 때 1천만 원을 제외하고 1천만 원에서 15%가 내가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금액은 150만 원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낸 세금에서 150만 원을 이제 그러니까 이제 공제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근데 또 신용카드 공제율이 최종적으로 곱해져요. 되게 복잡하긴 한데 내가 4천만 원 연봉자가 2천만 원을 썼어. 그리고 1천만 원은 기본 제외하고 나머지 1천만 원 중에서 그 대상이 되는데 내가 15% 소득세율을 이미 냈기 때문에 거기에서 적용된 150만 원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뭐 만약에 순수하게 신용카드만 썼다 그러면은 곱하기 15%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22만 5천 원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건 뭐 고정적인 숫자가 아니에요. 이거 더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체크카드만 순수하게 썼다 그러면은 체크카드 공제율이 30%가 되기 때문에 순수하게 체크카드만 뭐 2천만 원 쓰셨다면은 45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게다가 요새 들어서 정부가 뭐 7, 8월 한 해 뭐 공제율을 좀 몇 가지 품목에서 높였고, 그 다음에 공제 한도를 또 높였기 때문에 몇만 원도 플러스 될 수 있긴 해요. 예. 그렇지만은 내 소득의 절반을 카드로 썼는데 연말에 돌려받는 카드 공제액이 뭐 20만 원에 30만 원 정도라고 하면 많아봐야 한 40만 원대라고 하면은 좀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보다 좀 많이 적지 않나. 어떠세요? 윤 기자님은 좀 절반을 썼는데 카드 소득 공제가 20만 원 붙는다 그러면은
어, 좀 더 쓸 걸 그랬나라는 생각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저기 기본적으로 카드 사용이 많으시면 상관이 없는데 소득 공제를 받기 위해서 카드를 쓰시는 거는 무의미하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면 안 되겠죠.
예, 그렇죠.
<laughs>
만약에 더 힘을 내서, 윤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더 힘을 내서 4천만 원 연봉자가 3천만 원 카드로 질렀다고 생각하십시다.
네.
이 사람 순수하게 체크카드 썼다고 쳐요.
네. 네.
예, 카드 공제액을 뭐 2천만 원이 되겠죠. 이번 1천만 원 제외하고 2천만 원이 되는 거고, 그 이분의 소득세율 15%니까 2천만 원 곱하기 15%를 곱하면은 300만 원이 돼요.
음.
여기서 신용카드 공제 30%를 곱하면 90만 원이 됩니다. 이거는 좀 괜찮아 보이잖아요.
그쵸.
와, 괜찮아 보인다. 근데 이것도 좀 약간 맹점이 있긴 해요. 소득에 따른 공제 대상 금액의 한도가 있어요.
음.
세금을 적게 내는 분들일수록 이 공제 한도가 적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아무리 무한대로 뭐 카드를 쓴다고 하더라도 한도는 정해져 있어요. 근데 딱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음.
만약에 연간 총 급여액이 7천만 원 이하인 분이 7천만 원 이하인 분은 연간 300만 원 이하를 넘게 공제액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게 얼마 전 330만 원 늘긴 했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뭐 코로나 때문에 늘긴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또 어려우신데 <laughs> 내가 만약에 4천만 원 연봉자예요. 이 중에 25%인 1천만 원을 기본적으로 써요. 그 이후 금액부터 공제 계산 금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공제 대상 금액은 내가 낸 세율을 곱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다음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냐 공제를 곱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신용카드와 그 체크카드 소득 공제율을 곱하기 직전 금액 있잖아요.
네.
그 금액이 300만 원 기본적으로 올해는 330만 원 넘길 수 없다라고 얘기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연봉 4천만 원인 사람이 4천만 원 전부 카드로 쓴다고 가정해봐요. 예, 순수하게 뭐 세금은 엄마 용돈으로 냈다고 치고요. 예, 4천만 원에서 1천만 원 빼면 3천만 원이 이제 그 내 공제 대상이 되는 거죠.
딱, 예.
여기서 내 세율 15%를 곱하면 450만 원이 되죠.
네.
근데 450만 원에서 내 신용카드 공제 30%를, 신용카드 공제율 15%나 아니면은 뭐 체크카드 공제 30%를 곱하고 싶지만은 그게 안 된다는 얘기 됩니다.
음.
450만 원 된다고 하더라도 이 금액은 300만 원을 고정돼서 제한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아무리 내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무리 내가 카드를 많이 쓴다고 해도 최종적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정해져 있습니다. 연봉 4천만 원이신 분은 45만 원에서 최고 90만 원 정도 사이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한 3천만 원 정도 썼을 때, 내 소득 75%를 썼을 때 되는 거겠죠. 억대 연봉자가 수천만 원 카드를 쓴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뭐 87만 5천 원이 됩니다. 계산해 봤을 때요. 물론 순수하게 신용카드를 썼을 때 얘기이고요. 5억 원 이상 버시는 분은 어떨까요? 이분들은 신용카드로 뭐 한 1억 2,500만 원 기본적으로 써야 돼요. 카드로만요. 그리고 추가로 신용카드 2천만 원을 더 쓰면 최고 수준의 공제 금액을 받을 수 있어요. 이분도 돌려받는 금액은 84만 원 정도예요.
그럼, 그쵸. 연말정산을 많이 받기 위해서 더 많이 쓰면 안 된다라는 거를 <laughs> 보여주시는 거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쓸 돈에 대해 카드를 쓰고 신용카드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연말정산 더 받기 위해서 신용카드와 안 해도 될 신용 소비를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한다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이게 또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평균 소득은 297만 원이고 월급이요. 중위소득은 220만 원입니다. 보통 근로자라고 하면 순수 신용카드 전부 썼을 때 자기 소득 전부를 긁어도 45만 원, 체크카드를 썼을 때 90만 원이라는 얘기가 돼요. 한도가 좀 늘었다고 하지만 몇만 원에 좀 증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제한일 수 있긴 해요. 또 워낙에 또 각 개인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으니까, 또 실제 카드 생활도 많이 하니까. 근데 자신의 소비 생활에 있어서 카드 쓰는 건 당연한 경제 생활의 일부일 수 있겠지만은 연말에 소득공제를 더 받기 위해서 막연하게 카드를 더 쓰는 것은 소용없는 짓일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바꿔 말하면은 아, 내가 카드 소득공제 올해는 별로 많이 못 받았네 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의미가 없을 수 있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제 말은 이겁니다. 연말 소득공제를 받으려고 카드를 더 긁지 말아라. 구태여 쓸데없는 소비를 더해서 가계의 부담을 주지 말아라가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제 연봉 4천만 원 소득분으로 좀 돌아와 볼게요. 이분이 1,000만 원만 카드를 쓰면 연말 소득공제를 받는 건데 돈이 거의 0원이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분이 평소 소비 생활을 카드에 있다 보니까 매해 2천만 원을 썼다고 하면은 뭐 1,000만 원에 대한 소득공제로 22만 5천 원을 해서 45만 원 정도 받게 되는 거고, 이 45만 원이라는 돈은 의외로 여러분이 쉽게 모을 수가 있어요. 한 달에 5만 원을 카드를 쓰는 대신 저축을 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1년이면 60만 원이 됩니다. 만약에 연봉 4천만 원인 분이 2천만 원을 카드로 쓰시는데 소득공제를 더 받기 위해서 카드를 더 쓰는 것보다 차라리 카드 더 쓸 돈을 저축을 하시면은 그 돈이 5만 원 정도라고 저축한다고 하면은 연말에 가면은 더 많은 돈을 더 모을 수 있다가 되는 거죠. 비록 뭐 금리가 뭐 0%대니 낮다고 하더라도 안 쓰고 모아둔 돈은 내 돈이 되는 거니까요. 만약에 본인이 이 카드를 줄일 수 있는 항목이 더 있다고 하면은 더 좋죠. 그만큼 자신의 유보소득이 되는 거니까. 결론을 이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카드 소득공제는 티끌 모아 티끌일 수 있어요. 저축을 하거나 다른 소득공제안을 뭐 찾아보는 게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카드 소득공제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젠 이게 사라져도 된다고 보긴 하는데 뭐 사람들이 몇십만 원 카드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카드로 써야 하는 이런 구조가 암암리에 좀 돼 있으니까요.
음.
그런데 그 카드 소득공제액은 실상 그리 큰 게 아니었고요. 그 이면에는 카드사들의 영리적인 목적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뭘까요?
사람들이 카드 사용을 줄이는 거겠죠.
그렇죠. 예. 사람들이 카드를 쓰지 않는 것입니다.
네.
카드가 이들에게서, 그러니까 사용자들에게서 멀어지는 것이죠. 카드가 왜 멀어질 수밖에 없는가? 카드 말고도 이제는 쓸 수 있는 게 많아졌어요.
음.
카카오페이나 뭐 네이버페이 같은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다음 QR코드 기반의 여러 가지 또 페이도 많이 있죠. 굳이 카드를 쓰지 않고도 온라인 결제가 가능해진 또 시대가 되긴 합니다. 그쵸? 보면은 좀 쿠팡 같은 경우는 카드를 안 쓰고 바로 계좌 이체로 하는데 바로바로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네. 전 네이버 페이랑 카카오페이를 쓰는데 굳이 카드를 등록하지 않아도 쓸 수가 결제가 되죠.
그쵸? 네이버페이는 뭐 포인트도 주잖아요. 또 리뷰 쓰면 뭐 한 몇만 원짜리 사면 1,000원도 주고 하니까.
네. 네.
예. 이런 결제 서비스와 비교했을 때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카드사들의 소득공제 영역이었거든요. 우리 것을 썼을 때 세금을 깎아드려요 라는 프레임인 거죠. 이 프레임에 갇혀서 소비자들은 안 써도 될 소비를 하면서 카드사들 매출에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런 결제 서비스에서 카드사들의 수익 구조는 점점 안 좋아지고 있긴 합니다. 지금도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만은 예전처럼 버는 구조는 아니에요. 카드 수수료가 지속적으로 낮아지면서 매해 뭐 몇천억 원에 달하는 매출이 줄고 있기는 해요. 그러면서도 이런 결제 서비스가 이들에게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고객들, 당신들 지갑 안에 거의 카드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자주 써야 또 지갑 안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요새는 지갑도 많이 안 들고 다니긴 해요.
네.
예. 그러니까 또 결제를 빈번하게 해야 자주 쓰게 되고 결제 자체보다는 사용자들의 지갑에 더 있게 하라는 목적이 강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바로 카드론이 또 있는 거예요.
최근에 카드사들의 주된 수익은 카드론입니다. 은행이나 제2금융권과도 비교해 비싼 고율의 단기 대출을 해주는 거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이자가 더 세요. 이게 최근 들어 카드사들의 매출을 메워주고 있습니다. 그 카드론을 쓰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 고객들의 지갑 안에 자신들의 카드가 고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금리 0. 몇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짜투리 돈을 모아서 연말에 가져가면은 꽤 큰 돈이 됩니다. 그 점 유념해 주시고, 그리고 연말에 아, 나 카드 소득공제 별로 안 돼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카드를 안 쓰고 돈을 모았다거나 다른 데 더 의미 있는 데 썼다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만큼 세금을 안 냈다는 얘기도 될 수 있어요. 부가세를 안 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소비를 덜했다는 얘기도 될 수 있는 거고.
<laughs> 네.
예, 하여튼 카드 소득공제를 위해서 카드를 더 쓴다는 주객이 전도되고 배꼽이 배보다 더 큰 격이 되는 거니까 이 부분 유념해 주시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